오늘 가족들이랑 밥 먹을 곳은 회전구이. 이거 맛있습니다. 아왜 아빠 인사 좀.
가연아, 이건 내가 가연이 어머니 거 챙겼어.
장모님 거. 가야. 할머니 이거 글씨 보이나? 둘이 귀엽네.
둘이 귀엽네.
할머니 내 유튜브 보나? 안 보나? 내 유튜브 옛날처럼 자극적이지 않은데. 할머니 몇 살이야 지금? 80 몇이고?
나이 먹는 건 예의가 아니라 안 하더나.
정정합니다.
아빠 풀로 너무 배 채우지 마리.
아빠 샐러드 오래 먹는다. 아빠 고기 나면 고기 먹어라. 모자 쓰신 전진 닮으시면 형인가요? 라고 하는데 우리 아빠 이거 요렇게 딱 해가지고
그 다음에 요걸 눌리면 돌아가거든.
꽂고 있으면 요당 돌아가는 거예요. 아니 니 그건 어떻게 되는데? 결혼 사업은 어디 가고 있노?
결혼 사업은 좀 잘 안 되네.
왜? 아니 유튜브 출연 한번 시켜라. 내 유튜브 박제 한번 시킬게.
아니 결혼 얘기를 하긴 했었어. 사계절은 보내고 네 마음이 변함이 없다면 그때 다시 얘기하자 이 카드.
오. 지금 만난 지 얼마나 됐지?
160일.
200일만 더 버티면 되네. 빨리 가라. 축의금 많이 할게. 아빠, 둘이 누나 남자친구 봤나? 어떻던데? 아빠랑 닮았다고? 아빠랑 왜 닮노? 엄마는 둘이 남자친구 봤나? 아, 상견례 할 때만 이제 본다. 그런 빌드. 다 익은 거지, 가야.
아니, 학교 다니 공부를
근데 이거 좀 위험하게 돼 있네.
아빠 먹어리.
원래 맛있는 거 먹으려면 위험한 거야, 가야. 먹자, 먹자.
많이 드세요.
맛있게 먹읍시다.
많이 드십시오. 레전드. 네.
한 개 다 빼지 말고 중간에 너가 빼고.
맛있어.
이거 먹고 그거 먹자. 양념 불고기인가? 아빠 맛있나?
아니, 깻잎에 싸 먹으니까 죽이는데?
컨텐츠 내 방금 떠올랐어.
뭐?
할머니 앞에서 섹시 요마기.
가해가 뭐 할 때?
할머니 김기훈이 내가 남자친구 없으면은 소개시켜줄라 했대.
가란 3억 번다.
못 보겠다.
징그러워. 엄마?
안녕. 안녕하세요.
니 초2가?
와.
어? 니 초4가? 서연이 벌써. 반에서 몇 번째로 크냐?
제일 커.
아, 진짜로? 더덕 오리 불고기 먹을래? 오리 장작고기 먹을래?
아니야.
친형제들임이라고 하시는데 그럼 뭐 의형제냐? 동물의 숲 사달라 했지?
아.
그 닌텐도는 있나?
어.
삼촌도 해보고 싶은데 같이 하자.
어?
양파 먹으러 제 앞에 양파 갖다 놨어. 맛있어 할머니 먹어봐.
한번 우리 이제 먹을 거야?
뭐
다른 사람들 본다.
누구? 미술쌤이 또 내 팬이네?
그냥 두 개.
아, 두 개? 두 개? 뭐 팬 아닌데 주는 거 좀 그렇지 않나?
그냥 두 개. 아니야.
사인 한번 보자. 오, 그럴듯한데?
있잖아.
근데 사인마다 틀리다.
맞아, 다 틀려.
내가 좀 하면 안 될까?
리미티드 에디션 아이가.
느낌은 있지, 그래도.
커피 먹어, 커피 먹어.
먹어.
선수구나?
돼지래, 돼지.
누가?
돼지래, 여기 돼지라 나왔었어. 산초는 살 빼지 말래.
사촌 한 거 아니야? 니 보고 한 거야. 애들 보고 돼지라고 하지 마세요.
가자, 가자.
예.
가야. 어린애 때 너희 뭐 했는데?
뭐 받았어?
전 그냥 용돈 받았어. 커서 집 살 거야.
사인이 얼마 모았어?
140.
야, 돈 많노?
진짜 많이 모았네?
삼촌 친구 중에도 140만 원 넘는 애들 수두룩 빽빽하거든. 얘들아, 천장에 별 보이니? 몇 년 뒤에는 롤스로이스에서 보게 될 거야.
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어이. 여기 카페. 바나찬이 카페.
그럼 왜 설명 안 돼? 아무도 안 물어봐, 나중에 설명.
할머니 엄마신데.
아빠 때문에 입이 너무 작다, 얘가. 아, 뭐야?
야, 솔직히 누가 더 큰지 한번 재보자. 아빠가 더 크다, 아빠가 더 크다.
난 할아버지가 안 좋아.
진짜로?
어. 아.
가능하죠, 지금 꿀형님. 그런 거 쉬운데요? 엄마 아빠한테요? 아, 누나는 좀 그런데? 매형까지는 좀 그런데요? 이해할 수 있겠노?
난 좀 아니지. 니는 해도 되지.
됐습니다. 알겠습니다.
난 솔직히 가현이랑 안 할 수 있다.
나도. 어? 아빠 하면 이제 아무 말 없이 뽀뽀 한번 해볼게요. 반응 웃기거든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
이쪽에 있는데 어느 쪽에 하나 임마.
할아버지 하는 거 같아.
임마 이 지금 변태가 와이카노 임마 요즘.
뭐 내가 까줄게.
이거 내가 먹을래.
네.
이 둘이 이 반내고 있네.
만약 자식들 키우잖아? 이 나이에 아빠한테 뽀뽀할 수 있는 사람 많이 없디, 진짜. 우리가 좀 진짜 특이한 케이스다, 아빠. 아빠 왜 이렇게 좋아하노? 역시 부전자전. 아빠, 아빠자. 뭐, 내 왜 호의를 무시하노?
목표를 포착했다.
오늘 대화는
할머니 개인 줄 알았는데.
개 카페 들어오는
그 뒤에 개인 줄 알았대요. 오열 중.
아니 우리 친구는 막은 안창집인데 학교
너무 웃겨서 오열 중.
아빠.
간다고 하는 게 봤어.
뭐?
물 좀 줄까?
나 그거는 싫어.
레오나, 아빠랑 같이 잔디?
뭐? 니 왜 이카노 이 망치 어디 없나? 이 머리 깨질라 카나.
아니, 내 좋아하는 거야, 아빠.
내한테 뽀뽀하려 카는 거하고 완전 다르잖아.
우리 아빠 상남자. 엄마 오열 중. 아빠, 질문한 게 해도 되나?
또 무슨 질문을 하는데?
하나, 둘이 기훈이 중에 누가 제일 좋은데?
한 명을 골라줄 수가 없다. 세 명 다 똑같이.
아빠, 할머니가 좋나, 엄마가 좋나?
둘 다 싫다. 빵에 이거 크림 좀 한번 찍어도.
오늘 킹기훈의 가족 시트콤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바이.
바이. 아빠, 바이 하면 된다.
인사 좀.
바위.